숯불의 시 김신용. 군불을 지피고 남은 숯불에 감자를 묻는다. 숯불의 얼굴이 발갛게 상기되는 것 같아. 자신에게 남은 마지막 온기로 몇 알의 감자라도 익힌다면 사그라져 남는 재도 따뜻하리라고 생각하는 눈빛 같아. 수확이 끝난 빈밭에 몇 줌의 감자를 남겨두는 경자의 마음도 저와 같을까. 묻힌 것에게 체온 다 주고 사그라지고 있는 모습이 삶이 경전이며 곧 경전이라고 말하는 눈빛 같기도 하다. 추수가 끝난 빈밭에서 주워온 몇 알의 감자, 숯불 속에서 익고 있는 그 뜨거운 속살이 심서 같아. 마음의 빈밭에라도 씨앗 하나 묻어둔 적 없는 내 삶의 경작지가 너무 황량해. 한 끼의 공복을 메울 그 묵은의 재 속에 남겨진 사유 앞에 내민 내 텅 빈 두 손이 시리다. 숯불 꺼지고 나면 또 어둠의 재 속에 묻혀버릴 이 저녁.